함께 여는 미래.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교육요람. 충남의 유수 지역에 기반을 둔 삼각 캠퍼스. 세계화 시대의 글로벌 인재 양성. A dream for the future. A challenge to lead the world. 공주대학교. 1948년 7월 충청남도립 공주사범대학 설립을 인가받고 초대 김현창 학장이 취임했습니다. 같은 해 11월에는 국문과 수학과, 가사과 학생 135명을 모집하고 같은 해 12월 개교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리고 1950년 5월 제1회 졸업식을 거행했습니다. 1954년 4월 4년제 사범대학으로 개편하고 1966년 5월 공주시 신관동의 국유지를 교지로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신관동 시대가 개막됐습니다. 1969년에는 대학 본부와 4개 학과를 신관동 교사로 이전하고 1977년 10월 도서관을 준공합니다. 1980년 11월에는 교육대학원 인가를 받았습니다. 1990년 3월에는 국립공주대학으로 개칭하고 1990년 11월 대학원 설치가 인가됐습니다. 1991년 3월 종합대학교로 승격해 국립공주대학교가 되었으며 1992년 3월 예산농업전문대학을 공주대학교 산업대학으로 개편했습니다. 2001년 3월 공주문화대학을 공주대학교 영상보건대학으로 개편했습니다.
2004년 1월 전국 사범대학 평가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되었습니다. 2004년 3월에는 산학협력단이 조직되고 같은 해 3월 지방대학 혁신 역량 강화 사업 4개 사업단으로 선정됐습니다. 2005년 3월 천안공업대학을 공주대학교 공과대학으로 개편했습니다. 2006년 2월에는 공주대학교 U캠퍼스를 개통했습니다. 2007년 7월에는 한민족 국제교육연구소를 설립하고 2008년 10월 개교 60주년 기념식과 국제화 비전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2009년 9월 영상보건대학을 신관 캠퍼스로 이전하고 같은 해 9월 전국 국립대학 취업률 1위를 달성했습니다. 2010년 3월 글로벌 라운지 개관, 2011년 4월 도서관 장서 100만 권 돌파, 2016년 4월 대학 역사관을 개관하고 2018년 10월에는 국립공주대학교 개교 70주년을 맞았습니다.
연리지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나무였지만 성장하면서 가지가 연결되어 한 나무가 된 특이한 경우입니다. 우리 대학은 이와 같이 연리지를 닮은 대학입니다. 각 캠퍼스의 장점을 살려서 지역사회를 발전시키고 100년 미래를 바라보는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미래 인재 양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주대학교는 충남 유일의 국립종합대학교입니다. 미래 가치를 창조하는 통섭형 인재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극적으로 적응해 가면서 융합과 창의적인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이끌어갈 행복 인재를 양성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교육의 구조를 혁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인재육성에 쉼없이 지난 70년을 달려온 공주대학교는 더욱 새롭고 높은 미래 비전을 품고 더 깊은 진리를 탐구하며 더 높은 가치를 창조하며 더 아름다운 정의 실천을 위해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고맙습니다.